모든 투자에 대한 판단은 주꿈의 의견일 뿐 투자에 대한 판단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백 퍼센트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투자에서 잘못된다면 그대 손을 탓하세요. 모든 투자는 분할 매수, 매도 여부 및 진입 시점에 따라서 누군가에게는 수익, 누군가에게는 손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꼭 눌러주시고요. 보시다시피 매주 금요일 아홉 시에서 열두 시까지는 라방을 하고 후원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상세 설명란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일요일날 아침인데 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뭐 사실 딱히 에이치엠은 이제 드릴 말씀이 없는 것 같아요. 그나마 하나 이제 말씀드릴 걸 갖고 온 거고, 자, 우선 뉴스부터 하나 보고 갑시다. 뭐 뉴스라기보다는 이제 뭐 뉴스가 나올 게 없죠. 에스이에프아이 지수는 지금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얼마였죠? 어, 여기 보시면은 삼천육백십삼 포인트까지 올라간 건데, 그래서 뭐 이제 사천 포인트를 넘어간다 뭐 이딴 소리 뉴스가 나오는데, 이거 다 말했었죠 과거에. 이거 당연히 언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알 수가 없지만 이게 뭐 그때 삼천 넘었을 때인가? 삼천 넘었을 때 뭐라고 그랬었죠? 이거 뭐 너무 높다, 이 이상 안 올라갈 것 같다, 막 이런 의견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반론을 했죠. 무슨 반론을 했습니까? 그쵸? 에스이에프아이 지수가 오른 이유가 뭐예요? 오른 이유는, 결론은 공급, 수요가 안 맞으니까 오른다고 했죠. 이거야 결론은. 그러니까 공급이 수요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지니까 지금 이게 발생하는 상황이었는데, 아니 삼천 넘었다고 바로 공급 이렇게 되나? 말이 안 되죠. 이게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도 알다시피 뭐 인도 선언도 지금 아직도 정말 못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여전히 공급과 수요는 불일치가 돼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오를 거라는 거예요. 사천 넘으면 오천 얘기도 나올걸요? 진짜로 가서 봐봐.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막을 수가 없다는 거죠. 자, 뭐 딱히 이제 에이치엠엠에 대해서 우리가 모르는 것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그나마 이제 새로운 섹터라고 하면은 이제 아이피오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이 뉴스에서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이제 십사 년 만에 해운사 아이피오 도전을 한다 막 이런 내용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쨌든 두 가지 기업이 안, 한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안 그래도 컨테이너사, 컨테이너사든 뭐 벌크선사든 둘 다 지금 핫하죠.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에스엠상선이래요. 에스엠상선이 유월달, 여기 보죠. 유월 중에 상장 예비심사 청구서를 한국거래소에 제출할 것으로 알려져 있다. 에스엠상선 관련주들을 뭐 투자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움직임이 나오냐면, 이거는 말해드릴게요. 자, 봐봐요. 유월달에 지금 얘가 하는데 얘는 지금 아직 상장이 안 돼 있죠. 그건 얘 관련주가 있을 거예요. 얘 관련주. 뭐 얘 회사랑 뭐 어떻게든지 관련돼 있는 그 회사 중에서 한 놈이 대장으로 치고 나갈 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 지금 안 그래도 핫하잖아요. 지금 해운 쪽이 핫한 상황에서 거기서 지금, 어, 거기서 지금 신규 상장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 시장의 관심 그쪽으로 쏠릴 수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그런 관련주들을 한번 정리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참고로 에스엠그룹은 말씀드리지만 컨테이너사입니다. 컨테이너고요. 그냥 주 사업이. 그리고 하나 더 H라인 해운, 이것도 지금 한다고 해요. 에이치아이 해운은 연내 아이피오 추진 의사를 밝혔지만 어쨌든 더 빠른 건 얘겠죠. 지금 에스엠그룹이 훨씬 더 빠를 건데, 아무튼 H라인 해운은 보이시죠? 벌크선사예요. 다들 이제 익숙하겠지만 벌크선과 컨테이너 선사가 있을 때 벌크선사는 대표가 누구였죠? 펜이었죠. 펜이고 컨테이너 선사 대표는 누구예요? 에이치엠엠이죠. 아, 그래서 여기서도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자, 에스엠상선이 유월 중에 상장 예비 심사를 할 거죠. 근데 얘가 만약에 관련주가 없어요. 근데 컨테이너 관련주죠. 그렇게 치면 얘가 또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해되시죠?
얘가 컨테이너사라는 이유로 에이치엠엠이 컨테이너사 어쨌든 대장이니까 그 호재가 이렇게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모릅니다. 마찬가지죠. H라인 해운도 아이피오 상장 예비 심사했다. 막 이런 뉴스가 떴을 때 팬오션이 만약 얘와 관련 회사가 없다면 팬오션이 그 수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우리가 지금 봤을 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딱히 없죠. 뭐 물론 매출이 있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가 뭐가 안 보이니까 제가 봤을 때 단기적으로 만약에 얘가 에이치엠하고 엮이면 상승을 노려볼 수는 있다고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한번 이것도 잘 봐두세요. 에스엠상선. 자, 뭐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금요일날 말씀드리지 않았던 어떤 자리들이 이제 생겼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상으로 봤을 때 뭐 진짜 많이 떨어지긴 했죠. 사만 오천 원까지 떨어진 상태고, 뭐 어쨌든 주꿈이의 유의미한 자리는 유의미한 자리가 아니었다는 게, 뭐 물론 그 순간에 유의미한 자리들이었지만 계속 치고받고 하다 보니 다 뚫려서 아무 짝에도 쓰잘데기 없는 자리들이 되었다는 거. 그래서 누군가는 또 주꾸미를 욕하고 칼을 갈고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열심히 칼을 갈아주시고요. 그 칼을 갈게 되어진다면 저에게 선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칼로 맛있는 요리를 해 먹을게요. 자, 아무튼 헛소리 그만하고 한번 보죠. 일단 사만 오천삼백 원이니까 뭐 솔직히 없죠. 삼 분봉을 봤을 때 전혀 유의미한 자리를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위로는 똑같습니다. 위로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것들이 다 똑같아요. 아, 얘 빼고 사만 칠천오백 원 빼시고요. 사만 팔천오백 원이었나? 이거랑 뭐 오만 원 당연한 거고, 사만 구천백오십 원 뭐 하나 있었죠. 이거랑 얘 빼면은 이거 사만 삼천이백 원이었나? 아닌데? 사만 육천, 사만 칠천삼백 원인가? 기억도 안 난다. 제 과거 영상 좀 돌려봐 주세요. 그 위에 자리는 똑같다 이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냥 유의미한 자리들. 저항이죠. 다 저항이죠. 이 위에 있는 건 다 저항. 이제부터 다 이 위에 있는 건 다 저항인데, 저항은 제끼고 이제 아래로 한번 같이 가보죠. 여행을 떠나보자고요. 과거로. 자, 이렇게 온봉으로 봤을 때 사 점 오 이하의 자리들이 등장을 하긴 하나 딱히 유의미하다 안 하다는 보이지가 않는 것 같아요. 사 점 오삼은 그나마 유의미하다 했었나? 아무튼 그렇고 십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십 분봉으로 봤더니 많은 자리들이 보이네요. 하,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삼 분봉이 제일 그럴싸하고요. 이제 뭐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여기서 넘어가면 이제 슬슬 쪼까 쪼까 좀 애매합니다. 물론 엄청 애매한 건 아닌데 쪼까. 왜냐면 너무 이게 모여있어. 이게 딱 그 섬세한 판단이 안 돼. 아무튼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 봤을 때 사만 오천삼백 원이었죠. 이렇게 보면 또 유의미해 보이기도 하네, 이 자리가. 자, 이제 내려가요. 좋아 보이는 자리가 어디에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이쪽 라인을 보고 오겠습니다. 이쪽 라인을 봤을 때, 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이쪽 라인만 보자. 이쪽 라인을 봤을 때 괜찮아 보이는 자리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에 하나 나오네요. 사만 삼천오백 원. 나쁘지 않은 자리가 있는 것 같고요. 사만 삼천오백 원이면은 한 몇 퍼센트 떨어져야 돼? 알아서 계산해 보시고요. 사만 삼천오백 원 정도 하나 보이는 것 같고, 그 위로는 이쪽 라인을 다 보면은 나오겠네요. 이쪽 라인을 다 봤을 때 괜찮아 보이는 자리는 여기 조금 더 확대해서 봤을 때 아, 잘 보이질 않네요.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유의미한 자리가 잘 보이질 않네요. 이거밖에는. 아, 왜 그러지? 확실히 십 분봉이어서 그런가? 십오 분봉으로 가볼까? 십오 분봉 봐도 마찬가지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유의미한 자리는 여기 하나밖에 안 보이네요. 지금 밑으로는. 아무튼 뭐 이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그 위로 자리들을 우리가 돌파해 주길 바라야 되겠죠. 지금 어쨌든 공매도, 어, 대금을 봤을 때 공매도 대금은 확실히 그냥 왔다 갔다 거리니까 뭐 정확하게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 뭐 이게 줄어들고 있다라고 하기도 애매하죠. 왜냐면 이땐 줄어들었다라고 해서 하려고 하다가 또 오르니까 이러고 또 어떻게 얘네 추세가 어떻게 될지는 절대 알 수가 없고요. 그래도 지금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를 보게 된다면 역시나 에이치엠엠이 여전히 높이 있고요. 대한전선 많이 올라왔네. 아, 하긴 상한가 쳤으니까. 아, 대전 아쉽죠. 아무튼 대전 우리 방에서 광형이 계속 사라고 그랬었는데 천 원일 때 아, 살걸. 이거 껄무새가 되진 않겠습니다. 아무튼 그 두산중공업 여기 있고 이렇게 두 종목 여전히 지금 핫하다는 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삼성중공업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사고 싶으면 사세요. 진짜. 저는 지금 카카오를 빼고 이거 살까? 하... 조정 한번 주면 들어갈까 고민 중인데 사실 조정을 안 줘도 이미 많이 내려와 있는 가격이라 사실 부담은 없잖아요. 내가 그 유증 뭐 이런 거 있다고 하는데 그딴 소리 듣지 말고 내 소신대로 내가 그냥 샀어야 되는데 아무튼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예, 뭐야, 주봉을 한번 볼까? 주봉으로 봤을 때 아 근데 좀 많이 올라왔네. 다시 조금 애매하네. 근데 아무튼 이렇다는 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중공업 왜 보지? 아무튼 여러분 내일 참고로 주꿈이 라이브 방송 합니다. 장중에 라이브 방송을 할 거고요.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여러분과 함께 HMM 그리고 뭐 두산중공업 응원을 같이 하면서 더불어 뭐 단타도 좀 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내일 혹시라도 회사 안 가고 아니면 뭐 백수이신 분들 아니면 그냥 인생 아 아니다. 아무튼 즐기실 분들은 언제든지 참석해 주셔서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남은 일요일 날 편히 쉬시고요. 언제나 열심히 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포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